저는 카누 온더 테이블 들어가려고 대기 걸어놨는데요. 아, 아까 앞에 육십 팀 있었는데 지금 열네 팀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기는 커피를 한 잔씩 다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커피 마시면서 이야기하시느라고 좀 빨리 안 나오셔서 웨이팅이 좀 생각보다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까 접수했을 때는 대기가 육십일 팀이었는데 지금 세 팀 남았습니다. 조금 있으면 들어갈 수 있어요. 어, 날이 생각보다 안 추워서 그나마 대기할 수 있네요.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대기하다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다시 내려가면 진짜 개들이
이게 화이트 머그잔이래요. 바로 이쪽으로 입장하면 된답니다.
열어.
아, 문 이렇게 하는 거네요.
안녕하세요. 카누 테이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쪽에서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이버 예약하셨나요?
조금 이따 만나요.
아, 더 완전 안 올라와요. 안쪽으로 이쪽으로 밀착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이나.
이쪽에서 대기해 주시면은 바로 다음 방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전에 네 분 입장하겠습니다.
네 분 입장하실게요.
나왔어. 아, 저기도 너무 예쁘다.
네, 준비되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머리 조심하세요. 머리 들지 마시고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저희 테이블이고요. 자유롭게 사진 촬영 가능하시고 앞쪽에 있는 의자 위에 올라가거나 만들기만
어, 저 컵 위에 올라가서 사진 찍을 수 있다.
기가 막혀요, 사진이.
어, 사진 좀 많이 찍어야겠는데요?
화면이 들어가시나요?
여기는 다 엄청 커요. 이 미니어처 월드를 체험하라고 이거 모두 크게 다 만들어 놓으셨네요. 카페 커피도 크고, 아, 저기서 저렇게 포즈도 알려주세요. 그다음에 여기 빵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이쪽은 넘어가면, 아, 여기에서 뭐 이런 거 커피 머신, 커피 이런 거 소개해 주시나 보다. 내려가 볼까요? 여기서 커피를 일 인당 여섯 개씩 고를 수가 있나 봐요. 담아 볼게요. 카누 싱글 오리진. 디카페인도 있네요.
저희 이번에 밀크티, 아, 라떼는 밀크티가 새롭게 나왔고요.
네.
아메리카노는 콜롬비아 새로 나왔어요.
아, 콜롬비아. 한번 먹어봐야겠다.
네.
콜롬비아. 어떻게? 아, 감사합니다. 돈 주시는 거예요?
아, 아,
<laughs> 고맙습니다.
자, 오늘 잘생긴 사람 정말.
네. 네.
<laughs>
어, 밀크티도,
저희 라떼는 돌체랑 밀크티가 진짜 맛있어요.
응. 아, 돌체도 담아봐.
밀크티 나오네?
어, 새로 나왔대.
아, 우리 맨날,
한 번씩 먹어봐야지.
아버님은 오늘 선택권이 없으신 거예요?
네, 제가 다 담아요.
네.
<laughs> 먹고 싶어. 맛있게 생겼. 이거 하나씩 담고?
캐시머신 사용하세요?
아니요, 캐시로는 없어요. 아, 자, 자, 여기는 아까 콜롬비아가 새로 나왔다고 했으니까.
제가 말 걸은 게 실수는 아니죠? <laughs>
그다음에 콜롬비아 나리뇨. 같은 거 같죠?
네.
똑같은 거다. 다른 거 먹어보지. 이건 다 먹어본 거니까. 디카페인 한번 먹어보자.
모든 사람 좋아해요.
이걸 한번 더 먹어봅시다. 여섯 개씩 골랐습니다. 저기 가면 되나 보죠? 크로와상. 크로와상.
좋아하는 걸로 골랐어.
커피.
저번에 없었어? 어, 왜 안 갖고 왔지? 그랬지.
어, 고구마. 내가 좋아하는 고구마.
고구마도 있다.
커피랑 고구마 먹으면 맛있는데, 맛있겠다.
캔들?
커피는 뭐랑 먹어도 다 맛있어요. 김밥이랑 먹어도 맛있어. 붕어빵. 겨울 간식 붕어빵 빼먹을 수 없지. 빵, 붕어빵. 요즘 붕어빵이 몸값이 비싸져가지고. 붕어빵은 베이지에 어울려요.
겨울이니까 촛불도 하나 켜고. 재밌다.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 진짜. 야, 이거 진짜 중, 중학교 때로 돌아간 것 같아. 어, 이거 하나 또 붙여줘야지. 센스 있게. 카누 온더 테이블.
응.
이래서 사람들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구나, 이게. 이렇게 오래 걸리네. 할 게 많아서 여기 할 게 많아서. 한 여섯 개는 붙여야지 이쁘겠다. 여섯 개 골랐어. 근데 끝이 좀 잘 안 떨어지네요. 케이크 하나 붙이고. 커피 머신. 머신에다가 커피. 커피가 있다.
붕어빵? 엄마도 별로야. 일곱 개까지 붙일 수 있어. 됐어?
커피잔.
어.
응.
강정국
일곱 개.
어머, 이것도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눈사람 치즈
하나, 둘, 셋, 넷. 하나만 더 붙입시다.
엄마도 붙이라. 아무거나 붙여. 응, 그거 엄마 그거.
음.
이게 세로표랑 붙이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아.
아, 뜯기가 좀 힘드네. 됐어.
응.
귀엽다.
이거를 요렇게 담으면 된대요.
붕어빵도 있어, 엄마.
포장 너무 귀엽죠? 요렇게. 그래서 아까 받은 거에 넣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커피 먹으러 갑시다.
번호 백사십육 번 고객님. 아이스 고객님은요? 아, 라떼도 유기농 버려드릴게요. 들어가실 때 단차 주의해서 이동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커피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따뜻한 아이스, 따뜻한 아메리카노. 요거는 시원한 아메리카노. 그다음에 쿠키도 하나 주시네요. 여기 요렇게 귀요미 쿠키. 선물도 많이 주셨어요. 오, 여기 완전 혜자스러운데요? 그쵸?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 그리고 커피도 아까 막 두 개씩 더 넣어주시고, 어, 너무 감사한데요? 저희 커피 요런 거 종류별로 일 인당 여덟 개씩 받았고요. 머그컵도 하나 받았어요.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보세요. 요렇게요.
이렇게 신기하죠? 여기 열면은 커피가 들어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만 원래 고르라고 했는데 선물로 두 개씩 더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여덟 개. 이거를 원하는 스티커에 제가 붙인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포장용으로 이렇게 예쁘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아이고, 네, 이렇게 예쁘게 주십니다. 그리고 이 머그컵도 주셨어요. 머그컵 보여드릴게요. 테이핑이 다 돼 있어서 어! 이렇게 눌러서 뜯으면 잘 뜯겨요. 어차피 뜯을 거니까. 우와! 어우, 머그컵이라 포장이 엄청 잘 돼 있네. 컵 깨질까봐. 음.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아, 야, 이렇게 빼서 보여드려요. 너무 이뻐, 컵. 아까 그 컵을 주셨네. 컵 너무 예쁘죠? 야, 이거 하나 살려면 깨야겠는데요? 어우, 너무 좋다. 여러분, 여기 일월 이십팔 일까지인가 해요. 그러니까 꼭 오세요. 여기 완전 얻어가는 게 너무 많은데요. 컵에다가 커피에다가 어, 무엇보다도 컵이 너무 이쁘네요. 저희 두 명이라 가지고 두 개씩 가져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오셔서 가져가세요. 아, 신난다. 먹자.